유로리프트가 실망스럽고 환자분들이 느끼는 불편은 오히려 조금 더 많았다. 사실은 일부 과도한 마케팅과 마케팅에 따른 기대치의 상승 때문에 유로리프트가 실망스럽고 좀 안 좋은 인상 있으시다는 거 저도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유로리프트는 생각보다 의학적인 근거가 굉장히 많은 치료입니다. 유로리프트를 제조하고 유통하는 미국 회사죠. 텔레플렉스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겨울에 보도자료를 냈는데 전 세계적으로 사십만 명의 환자가 유로리프트 시술을 받았고 재발률은 십삼 점 육 퍼센트였다 라고 이렇게 보도자료를 내기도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펍메드라고 의학 논문을 검색하는 사이트인데 여기서 전립선 결찰술 유로리프트를 검색을 해보면 이천십일 년도에 처음으로 논문이 발표가 됐고 그 이후로 꾸준히 계속 연구들이 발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실제로 유용한 연구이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연구가 되는 것이겠죠. 최근까지 총 이백삼십여 편의 연구들이 발표가 됐고 이게 영국 비뇨의학 회지에 실렸던 유로리프트의 첫 번째 논문인데 이렇게 생긴 기계로 이렇게 시술을 했더니 전립선 요도 부위에 이 정도 공간을 만들었더라. 열다섯 명밖에 비록 작은 수의 환자분들이지만 증상은 삼십구 퍼센트 정도 개선됐고 최고 요속은 삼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라고 보고가 된 첫 번째 논문입니다. 그 이후로도 많은 연구가 진행이 됐는데 가장 중요한 LIFT study 라고요. 이게 임상 연구고 이 연구를 바탕으로 미국에서 식약처 허가를 받게 됩니다. 이백육 명의 환자를 유로리프트를 시행하고 대조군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비교를 한 건데, 유로리프트를 시행을 한 환자분들이 수술 전보다 증상 점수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 개선되고 삶의 질은 사십사 퍼센트 개선되고 최고 요속은 사십사 퍼센트 증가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재발 얘기를 말씀드리면 임상 연구에서는 매년 이 내지 삼 퍼센트의 환자가 재발을 해서 오 년 동안 총 십삼 점 육 퍼센트의 환자가 다른 치료가 필요했다라고 밝히고 있는데, 아까 이백삼십 편 논문을 물론 다 본 건 아니지만 대규모의 연구들을 다 모아서 분석을 한 메타 분석이라는 방법으로 분석을 해보면 매년 육 퍼센트의 환자분들이 유로리프트 이후에 재발을 한다고 해요. 영국에서는 유로리프트가 의료보험 적용을 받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보험 데이터를 보면 유로리프트를 시행하고 일 년째 오 점 이 퍼센트의 환자가 다른 치료가 필요했고 이 년째 십일 점 구 퍼센트의 환자가 다른 치료를 필요로 했죠. 그렇게 보면 아까 메타 연구에서 했던 매년 육 퍼센트의 환자가 재발을 한다는 그 얘기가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면 정말로 이제 궁금하셨던 얘기, 유로리프트가 좋을까 리줌이 좋을까? 프랑스 병원에서 백여 명의 환자를 절반의 환자는 유로리프트를 시행을 했고 절반의 환자는 리줌을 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마다 나이도 다르고 전립선 크기도 다르잖아요. 나이, 전립선 크기, 증상들을 비슷하게 비교를 해봤을 때는 유로리프트나 리줌이나 효과나 최고 요속을 개선하는 그런 면에서는 차이가 없었어요. 리줌을 시행했던 육십일 명 전체 환자, 그리고 유로리프트를 시행했던 오십육 명을 전체를 비교를 했을 때 리줌을 시행했던 환자분들이 증상 개선 정도나 삶의 질을 개선하는 정도가 오히려 조금 더 좋았고 재발률에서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이 프랑스 선생님들은 일 년밖에 추적을 못 하셨는데 리줌을 시행했던 환자 중에 단 한 명이, 그러니까 일 점 육 퍼센트의 환자가 다른 치료가 필요했고, 유로리프트를 시행했던 오십육 명의 환자 중에서 아홉 명, 십육 퍼센트의 환자가 일 년째 다른 치료가 필요했습니다. 수술 이후에 환자들이 느끼셨던 불편이나 수술과 관련된 합병증을 살펴보면 경미하지만 리줌이 조금 더 많았어요. 수술 이후에 요폐가 있어서 소변줄을 착용했던 분들이 세 분이 있었고, 경미한 혈뇨가 두 분, 요로 감염이 한 명. 그에 반해서 유로리프트를 시행했던 분 중에서는 단 한 분이 혈뇨 때문에 불편을 겪으셨다고 해요. 하지만 모든 분들이 유로리프트나 리줌이나 모두 다 심각한 수술 부작용은 없었고 경미하고 큰 후유증 없이 잘 치료가 됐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연구를 정리를 하면 유로리프트를 시행을 하면 시술 후 십이 개월째 증상 점수는 팔 점으로 개선이 됐고 재치료율은 십육 퍼센트, 리줌의 경우에는 십이 개월째 증상 점수는 사 점, 재치료율은 일 점 육 퍼센트. 그렇지만 유로리프트는 성기능과 관련된 부작용이 전혀 없었고, 리줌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더 낮은 재치료율을 보였고 전립선의 모양과 크기에 상관없이 보편적으로 시행할 수 있었지만 시술 이후에 회복 기간이 좀 더 길었고 환자분들이 느끼는 불편은 리줌이 오히려 조금 더 많았다라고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가장 우리나라 지금 현 시점에서 유로리프트를 최소한의 결찰선 숫자로 승부를 보는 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